오늘은 아무래도 들깨 칼국수가 좋겠어. 안녕하세요. 솔직한 생활 외식인 츄릅켠입니다. 오늘은 부산 센텀시티 근처인 재송동에 왔습니다. 근데 사실 반대가 맞아요. 센텀이 재송동 근처에 있는 거죠. 여기다. 재송시장은 삼십칠 년이 된 상가 건물형 시장이다. 그래서 사실 안쪽에도 굉장히 오래된 가게들이 많이 있어요. 일단은 상가 안에 구경도 살짝 한번 해볼게요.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서면시장 안에 자야집도 생각이 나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어르신들의 hot place 식당들도 있어요. 하지만 오늘은 이 안쪽이 아니다. 이건 단번에. 오늘은 이 집입니다. 십 년이 조금 안 된 아지매 손칼국수입니다. 간판은 최근에 바꿨고 어머니 혼자서 하시는 그런 식당이라고 들었어요. 어르신들이 들어가네요. 저도 따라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 캐리어까지. 테이블 두 개가 꽉 차서 안쪽으로 들어가야겠네요. 아유, 어머님들 실례하겠습니다. 테이블은 딱 여섯 개인데요. 바깥쪽에 있는 테이블 두 개하고 좌식 테이블 네 개가 전부입니다. 아, 찹쌀 수제비도 궁금한데 오늘은 혼밥이니까 들깨 칼국수 하나하고 김밥 하나를 주문해야겠습니다. 근데 간판에는 손칼국수라고 돼 있는데 여기 손칼국시라고 돼 있네요. 저희 들깨 칼국수, 들깨 칼국수하고 김밥 한 줄이요. 네. 콸콸콸콸콸콸. 아, 배가 고프네. 일단 여기는 주문이 들어가는 즉시 칼국수를 만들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리는 편입니다. 굉장히 차분차분하게 써시네요. 저 정도가 딱 들어가나 봐요. 투아! 몇 분 후가 지나고, 오, 나왔다. 근데 자식 왔다 갔다 하시려면 힘드시겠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들깨 칼국수와 김밥이 나왔습니다. 둘이 합쳐서 육천오백 원. 들깨는 또 콩국수하고는 또 다른 매력이 있잖아요. 요건 김밥인데 굉장히 헐렁헐렁하게 생겼네요. 속은 나중에 자세히 보겠습니다. 요 고추장아찌는 옆 테이블을 보니까 김밥을 시켜야 나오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김치 없이 깍두기만 나오네요. 그리고 수저통에서 숟가락과 젓가락을 꺼내주고요. 김밥을 살짝 보면은 여기 일단 계란 보이고 단무지 보이고 당근 보이고 시금치, 햄 이렇게 있는 것 같네요. 좀 이따 먹어야지. 일단 칼국수가 불을 수 있기 때문에 들깨 칼국수 국물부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썩기 전에 아, 요런 정도의 걸쭉함이로군요. 아, 과연 음, 섞어야겠어. 고명은 한눈에 보이는 대로 김가루, 애호박, 당근, 깨가 들어있네요. 맛이 잘 섞일 수 있게 숟가락으로 좀 저어주겠습니다. 샥샥샥. 들깨 칼국수는 또 어디에도 있는 메뉴지만 또 어디에도 없는 메뉴. 음, 음, 고소하다. 목이 막힐 정도로 막 꾸덕한 그런 느낌도 아니고요. 음, 너무 묽어서 좀 심심한 그런 정도도 아니고 딱 적당한 것 같아요. 근데 설마 뭐 그런 댓글이 달리는 건 아니겠죠? 일단은 음, 들깨 먹으면 술이 들깨 이런 거, 예, 이런 거, 네, 고소하겠습니다. 이제 면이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 국물은 들깨 칼, 아이고 튀어. 들깨 칼국수는 다른 데서도 어느 정도는 먹어본 그런 국물 같거든요. 근데 일단은 면은 좀 되게 가볍고 사뿐사뿐한 느낌인 것 같아가지고 기대가 됩니다.
음, 와, 이런 거 이런 면발 되게 오랜만이네요. 칼국수 면발이 좀 시장 칼국수처럼 푹 퍼졌는데 후루루루루 먹는 그런 칼국수가 있고, 또 묵직하고 쫄깃하게 만드는 칼국수가 있는데, 이 집은 젓가락으로 딱 들었을 때 딱 가벼움이 느껴지는, 제가 예전에 영도에서 먹었던 거기서도 굉장히 맛있게 먹었거든요. 그 집이 생각나요. 음, 그 집 생각이 나네요. 거기가 아마 남항시장의 우리맛 분식이라는 칼국수 집이었는데 국물도 참 맛있었는데 여기서도 그냥 칼국수를 먹을 걸 그랬나. 음, 이거는 칼, 깍두기는 직접 만드시는 것 같은데 약간 맛이 옅게 배인 그런 맛인 것 같아요. 옅게 배인. 음, 옅게 배인. 김밥은 주문이 들어오는 대로 바로 싸시던데 미리 싸두시지 않고요. 밥알이 음, 아, 조금만 더 고소하고 촉촉했으면 좋겠는데 요건 조금 아쉽네요. 근데 시금치랑 당근 맛이 많이 나서 조금 건강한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요새 천오백 원짜리 김밥을 어디서 먹겠습니까? 감사한 마음으로 먹겠습니다. 하지만 김밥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으니 맛을 뒷받침해줄 고추지가 음, 그래, 네가 있었어. 김밥에 뭔가 아쉬운 이 퍼센트를 얘가 채워준다는 말이죠. 얘 하나가 있고 없고가 굉장히 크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새삼스레 느낍니다. 그래. 아, 아유, 진짜 흰 색깔 입으면 짜장면을 튀기더만 꼭. 근데 고추지에는 양념이 짙게 배인 것 같아요. 짙게 배인. 음, 짙게 배인. 아, 또 이거 보니까 해운대 자비 없는 꼬다리 생각나네요. 아, 해운대 다시마 김밥 거기. 아, 이게 고추장아찌 때문에 김밥을 안 시킬 수도 없고, 이거 진짜 옛날 같았으면 비빔 칼국수 한 그릇 더 때리는 건데. 아, 나의 소화 기능이 너무 떨어져서 슬픈 것 같기도 하고. 다 아이 마지막 피날레. 운영 좋았다. 아, 너희가 눈에 밟혀서 차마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는구나. 데리고 가야겠어. <laughs> 완식 잘 먹었습니다. 아, 그리고 계좌이체는 되는데 카드는 안 되는 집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잘 먹. 여기는 그러면 영업 시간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세요?
열한 시부터 아홉 시까지. 한 구 년 넘었어요.
아, 구 년 넘으셨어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야, 이거 은근히 잘 먹었네. 아, 안녕히 계세요. 아, 문 닫고 가야지. 어, 누구예요? 아, 살짝 문을 열어둬야 되나 보네. 네, 잘 먹고 나왔습니다. 일단은 면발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날마다 땡기는 칼국수 면발이 좀 다르긴 한데 이런 사뿐하고 가벼운 면을 요 주변에서는 못 찾았었거든요. 근데 발견을 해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들깨 말고 그냥 칼국수 국물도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근데 김치가 없다거나 김밥이 조금 아쉽다거나 카드가 안 된다는 점은 고려사항이 되겠습니다. 아주 오래된 집은 아니지만 주민들분 가득한 친절한 사장님의 칼국수 한 그릇을 맛볼 수 있었네요. 인스타에서 츄릅켠 칼국수 태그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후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재송시장은 앞으로도 한참 더 와봐야겠습니다. 그럼 츄릅켠은 다음에도 맛있고 솔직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는 식사 드세요. 안녕.